예, 그 인생에서 조연으로 살아가기에 대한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laughs> 이 주연으로 사는 사람들도 있고 또 조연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연으로 사는 사람도 주연을 하고 싶었는데 주연을 못해서 이렇게 밀려가지고 조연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 그, 어, 이건희 회장님 그 이제 그때 강의를 들었었습니다. 저희들이 뭐 듣고 싶어 <laughs> 들은 게 아니고 어, 회사에서 이렇게 들려줬었죠. 근데 그게 아주 유익하긴 유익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어, 이 티비를, 티비 모니터를 여러 개를, 모, 이게 모니터죠. 모니터에 영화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여러 가지를 이렇게 설치해 놓고 한꺼번에 뭐 여러 개를 보는 겁니다. 보면서 이 관점을 다르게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주인공의 자기가 자기를 이제 예, 동일시해 가지고 보다가 나중에는 그 안에 있는 조연들 한 명 한 명을 중에서 이제 한 명을 선택해서 그 사람에게 자기를 이제 동일시해서 어, 보는 겁니다. 우리는 영화를 볼 때 주로 주인공에 예, 자기를 그 맞춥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잘 되면 박수치고 좋아하고, 주인공이 어려움, 뭐 위기를 당하면은 막 이렇게 좀, 어, 함께 그, 어, 긴장하게 됩니다. 슬퍼하기도 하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아, 내가 저렇게 주인공이 아니고 나는 저기 나오는 저 조연, 저게 내 삶이다, 이렇게 느낄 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어떤 입장을, 어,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장인어른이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신
그런데 이제, 어, 이 의도적으로 조, 조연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잘 지내길
항상 주연의 삶, 삶이 좋은 것처럼 느껴지지만은 또 다른 면에서 보면은 주연 혼자서 모든 걸 할 수 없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이끄는 사람들이 있, 있고 앞에 또 각광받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이 밑에서 묵묵하게 그분을 서포트하면서 거기가 지향하는 공동의 어, 목적, 어, 소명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음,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어, 조연으로 살아가는 거, 어, 그것도 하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이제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조력자로 조연의 삶을 살아가는, 어, 그런 삶이라고 생각됩니다. 내가 살아가지고 내가 막, 어, 자행자재, 내가 스스로 무엇을 행하고 내가 무엇을, 어, 어, 가, 가고 싶은 대로 가려고 하는 그런 삶이 아니고, 어, 하나님을 따라가는, 내 안에 있는 성령을 따라가는, 어떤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그런 조연의 삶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것은 집의 가정에서는, 어, 아내의 조연으로 사는 것, 아내를, 어, 주, 주역으로 하고 어, 나는 거기를 따라가는 것. 우리 아버지도 한평생 어머니를 어, 이렇게 이, 이 항상 소중하게 생각하고 어, 어머니를 이렇게 <laughs> 모시며 살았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삼형제가 있으면은 어머니가 경산에서 어, 대구 살 때, 대구 용산동 어, 살았을 때 어머니가 늦게 이제 어, 저녁에 여섯 시 넘어서 오시면은 저희들 보고 꼭 마중을 나가라고 그럽니다. 그때 텔레비전이 한참 재밌는 게 하는데 그 자전거를 타고 이제 한 십 분, 십오 분 거리에 이제 버스 정류장이 있으니까 어머니 마중하러 이렇게 어, 자주 나갔던 그런 기억들이 납니다. 어, 지금은 저는 이제 아내의 그 아내가 주연이고 제가 어, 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예, 또 살아갑니다. 직장에서는 어, 제 나이가 이렇게 좀 어, 들어서는 우리 함께 일하는 팀장님, 실장님, 또 선생님들이 주연이고 제가 조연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조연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 큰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laughs> 여러분들은 주연이 되시려고 어, 오늘도 어, 열심히 또 고생을 하고 계시지는 혹시 않으십니까? 제가 조연의 삶을 살겠다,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어느 순간부터 그렇게 살아가니까 아, 이 삶이 너무 좋은 겁니다. 좋고, 아, 조력자가 어, 이 역할이 있구나. 조력자도 또 나름대로의 자기 역할이 있고 소명이 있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이루어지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큰 일이 이루어지려고 하면은 주역들이 있고 또 거기에 따른 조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그러한 부분들이 있어서 많은 생각들을 가집니다. 오늘은 어, 조력자의 주, 조연의 어, 행복, 어, 조연의 삶에 대한 어, 이 처음 시작을 어, 이렇게 약간의 어떤 도입만 해보았습니다. 나중에 조연으로 사는 삶에 대해서 어, 함께 좀 더 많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조연으로 사는 삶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조연으로 살려면은 아침 일찍 와야 됩니다. <laughs> 주인공은 딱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면은 짠 하고 나타나지만은 조연들은 어, 미리 와가지고 일할 수 있는 어, 어, 상황들을 만들고 문도 열어놔야 되고 <laughs> 문이 닫혀 있는데 문을 열고 그런 것들이 어, 조연의 삶입니다. 음, 보람 있죠. 어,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 어, 잘했다 칭찬 어, 듣는 조연의 삶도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어, 오늘도 어, 주님 안에서 어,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